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홍준표 시장이 오십억 클럽 특검 주장한 그 야당 처음으로 예뻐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정의당을 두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정의당이 지금 오십억 클럽 특검을 주장하고 있는데, 뭐 정의당이 그동안 해온 걸 보면은 좀 실망적이었어요. 네, 그런데 이번에 이거는 정말 잘하고 있다. 저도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홍준표 연합뉴스에서 오십억 클럽 특검 주장한 그 야당 처음으로 예뻐 보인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정의당 지칭한 듯, 네, 곽상도 무죄 사태 어이없다, 검사들 무능 무기력을 에, 지적을 한 겁니다. 네, 오십억 클럽 관련 검찰 수사가 미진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슨 이유로 전직 대법관, 전직 검찰총장 등 검찰 고위직, 박영수 특검 등이 연루되었다는 소위 오십억 클럽은 여태 수사 안하고 방치하고 있다가 어이없는 곽상도 전 의원 무죄 사태를 초래했는가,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김만배의 혀끝에 놀아나는 무능수사로 지난 이 년 동안 국민적 상실감만 키워온 대장동 수사가 언제 끝나나? 과거 검찰은 아무리 복잡하고 큰 사건도 석 달을 넘기지 않았다. 무능하고 무기력한 검사들이 옹기종기 모여 무슨 수사를 한다고 거들먹거리냐, 이렇게 비난을 했습니다. 네, 최근 사사건건 시비라고 하는 그 어느 소수 야당이 오십억 클럽 특검 주장을 하는 거 보고 처음으로 그 야당이 예뻐 보이는 건 나만의 생각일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 정의당을 지칭한 에, 그러한 것으로 풀이된다라는 건데요. 네, 지금 이 들끓는 민심의 화들짝 오십억 클럽 특검이 급부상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강하게 외치고 나가야 됩니다. 이거 정말 우리 국민들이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판단해 가지고 이거 강하게 진행을 해야 합니다. 이게 우선이에요. 이게 이것만 털어내면은 대한민국이 많이 정상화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십억 클럽 특검 발의 요건이 충족됐다. 민주당 의원 네 명이 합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용진, 네, 에, 그리고 이용우, 에, 이용선, 양기대, 에, 이런 의원들이 에, 합류해가지고 열 명이 이제 충족이 된 거죠. 그래서 에, 발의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박용진 의원은 보면은 항상 소신파예요. 소신파. 네, 소장파이면서도 소신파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좀 대한민국에서 정치를 바르게 해야 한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정의당 대장동 오십억 클럽 특검 추진, 국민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강하게 전개를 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다. 그래서 정치권에서도 침묵하지 말고 소신껏 발언을 해서 에, 빨리 이 오십억 클럽 이 문제가 에, 완전히 국민들 앞에 에, 밝혀져야 됩니다. 이 법조 카르텔, 그리고 여기에 연루된 정치인들, 언론인들 모두 다 싹 다 밝혀가지고 대한민국을 부정부채, 부, 에, 부정부패의 늪에서 벗어나게 하는데 모두가 힘을 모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